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고영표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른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강민호 시즌 십일 호 홈런.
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.
이 번 타자 김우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여덟 개의 홈런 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때렸는데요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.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타격. 우익수 앞에 안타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삼 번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일 리 열네 개의 홈런 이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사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푼 이 리 일곱 개의 홈런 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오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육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루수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야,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유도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백정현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조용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이 리 다섯 개의 홈런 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그만큼 투수의 구위가 좋다고 봐야 해요. 지금도 한복판으로 들어간 공이거든요.
타석의 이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팔 리 두 개의 홈런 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
떴습니다. 우익수 우측에 파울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지금은 슬라이더를 그냥 흘려보냈는데요. 투 스트라이크 이후 대처가 조금 아쉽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일곱 개의 홈런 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.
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어요, 지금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박진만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이 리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삼 루 쪽 파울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이 구 우익수 앞에 안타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
타석의 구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오 리 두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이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이십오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오 리 일곱 개의 홈런 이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.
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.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.
타석에는 장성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일 리 일곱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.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. 볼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 앤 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아웃카운트 다섯 개가 모두 삼진이에요. 오늘 삼진 페이스가 정말 대단합니다.
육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팔 리 한 개의 홈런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.
아웃카운트 여섯 개 모두 삼진이에요.
그대로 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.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타석에 김우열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초구는 파울. 이 구 때립니다. 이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.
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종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파울이 됩니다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홈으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한수 선수입니다. 아웃! 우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다음 타자는 김민성 선수입니다. 초구 주자 뜁니다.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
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.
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자, 케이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일곱 개째입니다.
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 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팔 번 타자 오윤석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일 리 다섯 개의 홈런 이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.
스윙 삼진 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.
아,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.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.
구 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구 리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.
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.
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변화구 타격, 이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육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쫓아갑니다. 파울. 이 루 땅볼. 이 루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이 구 타격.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투수 정면, 투수 잡았고요. 아웃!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조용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, 좌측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삼 구째 병살 코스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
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.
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떴어요. 포수가 잡아냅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. 이 번 타자 김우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이십오 번 선수입니다. 초구 스윙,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몸쪽 공에 스윙, 삼진아웃.
탈삼진 오늘 열 개째입니다.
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열한 개째입니다.
마지막 공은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가르쳐줘도 배트가 나오기 쉽지 않은 공입니다. 완벽한 공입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열두 개째입니다.
아웃카운트 세 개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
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종두 선수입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. 초구부터 번트입니다. 아웃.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삼 루 이 루.
자, 확실하게 도망가겠다는 의도가 깔려 있네요.
타석의 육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이 루수 일 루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삼 대 영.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칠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유격수죠. 유격수 일 루 아웃. 쓰리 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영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볼입니다. 원 앤 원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는 스트라이크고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타격. 센터 쪽에 안타.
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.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.
팔 번 타자 오윤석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오십구째 던집니다. 일 루 땅볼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오늘 케이티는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.
구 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마운드에는 백정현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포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.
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만수 선수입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아웃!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이 루수 땅볼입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.